안녕하세요. 인간개조프로젝트 Daybreak입니다. 오늘은 짠해서 짠한 짠테크 시간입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어떤 가계부를 사야 할지 아직도 고민 중이신가요? 내가 이 가계부를 열심히 써보겠다고 구매했는데 책장에 일 년을 그대로 방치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초반에는 열심히 썼는데 점점 갈수록 쓰기가 귀찮아서 결국 포기했던 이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경험은 모두 소중합니다. 그만큼 좋은 습관을 가지고 싶고 그만큼 돈을 절약해서 이 목돈을 만들고 싶은 의지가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을 맞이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분명 이 습관과 목돈이라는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 우리 영상을 보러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답에 조금이라도 보답을 하기 위해서 오늘은 딱 오 분만 투자해서 짠테크 가계부를 쓰는 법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구매한 이 가계부와 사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가계부와 이천이십 년을 함께할 계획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을 함께했던 이 가계부의 구성과는 크게 다르지 않으나 제가 원하던 가계부를 구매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이번 영상은 본 가계부의 홍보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사전에 오해가 없으셨으면 합니다. 먼저 무엇보다도 이 가계부는 가계부를 처음 쓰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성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먼저 캘린더 형식이고요. 일자별로 항목을 작성할 수 있도록 다섯 줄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브랜드의 이 유사한 가계부를 이 년 동안 제가 써왔잖아요. 이 저의 경험상 항목이 여섯 줄을 넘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습니다. 다섯 줄이 넘는 기간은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월급이 들어온 이십오 일 이후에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저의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개인적인 소견이나 다섯 줄이면 충분하더라고요. 제가 이 가계부를 구매한 가장 큰 이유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가계부의 가장 키포인트이기도 한데요. 그것은 바로, 그것은 바로, 그것은 바로, 그것은 바로 짠! 우와! 가계부가 일어났어요. 이 가계부는 바로 보시는 것 같이 스탠드형 가계부입니다. 우리가 이 스탠드형 달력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우리 눈에 잘 띄는 우수한 이 가시성을 가지고 있고 이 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이 지금 보시는 이 가계부 또한 이 스탠드형 달력과 동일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처음 가계부를 쓰시는 분들에게 이 가계부가 좋다고 생각하는 저만의 이유는요. 나의 소비 패턴과 이 과소비 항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불필요한 소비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어떤 가계부를 구매할지 고민이신 분들, 가계부를 처음 써보시는 우리 사회 초년생분들, 자신의 지출을 한눈에 쉽게 보시길 원하는 분들에게 이 스탠드형 캘린더 가계부를 추천드립니다. 내가 캘린더 가계부를 구매했다는 이 가정과 함께 이 Daybreak가 어떻게 가계부를 쓰는지 간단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가계부를 깔끔하게 쓸 수 있습니다. 먼저 필요한 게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보시는 형광펜들과 볼펜만 있으면 됩니다. 저의 가계부를 보시면 이 다양한 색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쇼핑비의 경우 노란색, 간식비의 경우 빨간색, 식대비의 경우 파랑색 등 항목별로 정해진 색을 칠합니다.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요. 일 단위로 가계부를 쓰다 보면 어느새 일주일이나 되어 있잖아요. 일주일 동안 소비 항목을 먼저 보시면 글자보다는 보시는 것처럼 색깔이 먼저 눈에 띄실 겁니다. 그 색깔이 많은 항목을 보면 바로 상위 소비 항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해당 항목의 소비를 관리하도록 사전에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주일 동안 쓴 가계부에 보시면 파랑색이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식대비인데요. 계산기가 있으면 정확하지만 이 눈으로 대충 봐도 약 십오만 원 정도가 됩니다. 지금 같은 추세라면 약 육십만 원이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식대비의 소비를 관리할 필요가 있다고 인지를 하면 됩니다. 인지를 하냐, 인지를 안 하냐의 차이는 매우 큽니다. 쉽게 말해서 소비를 할 때 내가 고민을 하냐, 안 하냐랑은 동일하기 때문이죠. 인지한 순간부터는 내가 절약 습관과 목돈을 모으겠다는 이 목표를 위해서 자연스럽게 이 불필요한 소비, 그리고 감정 소비는 줄어들게 되고 실용적인 소비를 하시게 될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당일 소비 항목에 대해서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시고요. 가장 많이 표시되어 있는 항목 중심으로 집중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 방식으로 저는 짠테크 삼 개월 후기 영상을 공유드렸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가계부를 꾸준히 쓰겠다는 의지와 의지를 유지할 수 있는 실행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왜 가계부를 쓰겠다고 다짐했는지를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습관과 목돈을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긍정적인 자극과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에 새벽형인간, 자기계발, 부자되기 프로젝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채널을 성장시키는 긍정의 힘입니다. 바이바이.